영우의 여가생활.
작년 2월달, 3월달부터 시작한 코로나19가 새해에도 우리 곁을 떠나지 않고 같이 <laughs> 가고 있습니다. 한파로 날씨도 많이 춥고 가족들과 집콕하면서 답답하실 건데 조금 날씨가 풀리면은 이 옥연지 금굴 동굴 산책 한번 다녀오시는 것도 좋을 듯 해서 올려봅니다. 일단 구름다리를 지나고 구름다리에서 보는 폭포도 장관입니다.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옥연지 금굴을 향해 출발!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 옥연지 금굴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지금은 생산성이 많이 떨어져 폐광이 되었고 일제강점기 때 금채굴을 위한 굴이었다고 전해집니다. 작년에 왔을 때는 공사가 한창 중이었는데 왼쪽에 청룡도 있습니다. 오른쪽엔 백룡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굴이 또 좀 적고 공사 중이라서 머리 조심도 해야 되고, 그리고 앞에 입구에 헬멧도 준비가 돼가 있습니다. 꼭 안전모 착용하시고 조심하면서 이렇게 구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조명을 이쁘게 일단 꾸며놨네요. 입구에서 조명 꾸며놨고, 이쪽에 보면은 요 앞에 보이는 지금 잉어들이 막 수영하는 여기가 동굴의 중앙입니다. 중앙, 정중앙이고, 여기서 굴이 세 개로 갈라집니다. 보시면 이쪽 가는 굴하고 여기가 나가는 출구고요. 일단 이쪽 동굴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쭉 들어가면 여기는 넝쿨이 많습니다. 동굴에 넝쿨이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분위기 살리려고 넝쿨을 장식해 놨고요. 넝쿨 따라 쭉 들어가 보시면은 왼쪽에 황금의 도시, 황금의 도시 엘도라도, 황금의 도시는 엘도라도죠. 엘도라도를 벤치마킹 해가지고 일단 황금의 도시 코너를 만들어 놓고 좀 더 앞으로 가겠습니다. 이 별빛 쏟아지는, 이 별빛이 쏟아지네 샤랄랄랄라라, 이 조명, 네온 불도 조명도 이쁘게 만들어 놨네요.
황금의 도시하고 뭐 연관은 없는데 두 개 그냥 이쁘게 볼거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보는 것은 소원을 말해 보시오. 요거는 나오면서 다시 한번 볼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인들 다녀오고 있습니다. 요술램프 지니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지니 알라딘 지니 램프가 여기 있고, 어른들은 좀 거시기 하지만 애들은 뭐 재미로 한 번씩 소원을 빌어보라고 해도 괜찮을 듯 합니다. <laughs> 한번 들어보시고요. 다시 다른 동굴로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다른 동굴로 가고, 두 번째 오른쪽에 있는 다른 동굴입니다. 쭉 들어가면 저 앞에 용 눈알이 보이네요. 용눈. 조금 뭐 굴 안에 용눈이 있어서 조금 으시시하네요. 조금 으시하고, 이것도 뜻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용알을 5개 갖다 놨습니다. 이 용알이 옥연지 용알이 달성군 유가읍 용리 공사 현장에서 둥근 바위 같은 알이 한 200개 정도 나왔답니다. 그 알을 갖다 용알이라 부르고 뭐 여기 갖다 놓았다고 뭐 이야기를 하네요. 그 요 용이 용알을 지키는 용이라고, 알 갖고 가시면 큰일 납니다. 용이 지키고 있으니까, 저 용의 눈 지키고 있습니다. 왔던 길을 다시 나가고, 지금 구경은 다 했습니다. 다 했고, 이제 지금 중앙으로 다시 나와서 이제 출구로 나가 보겠습니다. 옥연지 금굴은 여러 가지 테마를 만들어 갖고 아이들하고 송해공원을 찾는 사람들에게 볼거리 제공하려고 많이 노력했는 것 같습니다. 위에 등산 코스라 계단 산책로도 참 잘 만들어져 있고요. 아쉬운 게 뭐 다른 동굴 벤치마킹을 너무 많이 한 것 같고, 뭐 동굴 속에 정확한 테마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용 한 마리, 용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많은 걸 꾸몄으면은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일단 한번 와보시고 판단하세요. 그냥 추운데 그냥 뭐 산책도 하시고, 애들하고 같이 이제 뭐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옥연지 금굴을 향해 출발.